안녕하세요, Judaesung입니다. 탁송이랑 대리운전 일을 한 10년 가까이 오래 하다 보니까 나름의 노하우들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이제 항상 힘들어하는데 이 장비 타고 좀 열심히 벌고 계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예, 물론 좀 장비를 타고 다니는 게 매우 위험하기는 합니다. 이제 1월이 되어가지고 다시 비수기가 됐잖아요. 예, 아무래도 비수기가 되면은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떻게 일하는지 좀 가감없이 출발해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 이제 현재 시각 2시 출발하는데 한 30분 정도 봤거든요. 한 30분만 더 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아무거나 잡고 나가겠습니다. 콜 좀 잡아볼게요. 잡았어? 아, 저 진짜 아, 이거 왜 못 잡냐고.
기다려봐요 좀.
aging curve는 내가 온 게 아니라 네가 온 거 같은데 지금.
아, 자꾸 말 걸지 마요.
솔직히 반응 속도 지금 좀 늦었어. 약간 롤 브론즈 티어 같은 느낌이었거든. <laughs> 내 충주 10만원.
어머머머.
그냥 바로 탁 눌러야지. 이럴 때 올인원 해놓는 거야. 충주 10만원을. 그거 내가 해놨었으면 잡는 건데 원래. 그때 올인원 해놓은 겁니다 여러분들. 손보다 빠른 게 바로 뭐다? 프로그램이다. 충주를 빼먹었네 내가 여기다가. 삼색 10만원짜리 충주 못 잡고 거의 뭐 1시간 만에 나가는 것 같은데요. 요거 잡았습니다. 내곡동에서 천안 가는 거. 이제 첫 출발은 천안으로 갑니다. 천안 가면 또 다른 지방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거를 노리고 가는 거예요. 사실은 한 번에 지방 가면은 가장 좋겠지만 그게 마음처럼 쉽지는 않고, 그렇다고 또 여기서 인천 수원만 뜨는데 그거 잡고 갈 수도 없고, 그래서 1시간 가까이 기다린 겁니다. 1시간 가까이 매우 집중해서 봤고, 그 다음에 aging curve로 인해서 충주 가는 거는 못 잡았습니다. 예, 손가락이 저도 형우도 둘 다 느리네요. 올인원을 바로 켜놨었어야 되는데 아마 올인원 켜놨으면 바로 잡아졌을 겁니다. 예, 지금도 이거 천안 가는 거 올인원으로 잡은 거거든요. 아마 제 손으로 잡았으면 늦었을 겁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도 시속 한 20, 30으로 왔습니다. 여기 근처거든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탁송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진 찍고요. 또 키고 계기판 사진도 찍습니다. 대략 1시간 정도 걸리는 걸로 내비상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천안에 미리 이렇게 옮겨봤어요. 인천 가는 거 5, 6만원짜리 떠있고 40명 가는 거 떠있는데 이런 거 안 잡고요. 가는 내내 볼 거예요. 가는 것도 콜 잡는 시간이고 일하는 시간이다 생각하면은 아주 유익하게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중간에 이제 엄청 집중하면서 보고 가다가 이걸 홍성읍이라고 써있으니까 다들 안 잡은 것 같고 1톤이니까 더 안 잡은 것 같거든요. 네, 천안에서 홍성이 진짜 생각보다 많이 가까워요. 그리고 홍성 가면 제가 저번에 엄청 기회가 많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오늘도 기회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네, 일단 전화 한번 해볼게요.
예, 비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기 탁송기사입니다. 혹시 요게 1톤이 스틱은 아니죠? 4시에 도착하거든요. 익산을 가면 한 4시 반 안에는 갈 것 같아요.
까지 차인데 또 넣고 가셔야 돼요.
네, 가서 뵙겠습니다. 들으셨죠? 이제 가스를 넣고 가야 된대요. LPG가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LPG를 검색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요 차 반납하고 직산 갔다 홍성으로 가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탁송기사입니다. 주차 어디에 해놓으면 될까요?
빵집이 있는데, 혹시 두정동으로 가셨을까요?
빵집이 안 보여서. 네네, 두정동이라 써있었는데 여기.
아, 이전에서 백석동이거든요.
주소 아세요? 백석동? 일단은 알겠습니다.
네.
여기가 제가 예전에도 와봤던 데인데 이전을 했대요, 여기가. 그래서 지금 찍어보니까 좀 더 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밖에 못 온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황실에서 실수한 거죠. 그러니까 본인들이 인정하고 저는 그냥 여기까지만 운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해놨습니다. 다음 출발지는 이제 직산읍인데 여기서 한 5km 되는데 시골로 5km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얼른 가보겠습니다. 되게 씩씩하고 단호하게 처리하지 않으면은 괜히 또 10분 15분 넘어서 훨씬 더 고생하면서 괜히 또 백석동까지 갔다가 또 이상한 얘기도 듣고 막 그래야 되니까 그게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그런 거를 좀 처리를 하려면은 잘 처리해야 됩니다. 제가 여기를 옛날에 와봤으니까 망정이지 안 와봤었으면은 또 이런 얘기도 잘 못했을 것 같기도 해요, 왠지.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탁송 출발지 비전 탁송으로 이동을 하는데 이제 거기 같은 경우는 직산이라고 엄청 시골이에요. 시골에 있는 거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동 시간도 많고 교통편도 흔치 않으니까, 그리고 도착지를 홍성읍 이렇게 써 있으니까 홍성이 꽤 생각보다 크거든요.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잘 안 잡았던 것 같습니다. 남들이 안 잡는 거를 제가 잡는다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장비기사님들은 그런 것들을 위주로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것들이 바닥에 많이 깔리고요. 예, 그래서 저한테 좀 기회가 왔던 것 같고, 그 다음 출발지 가서 홍성을 한번 가볼게요. 다 왔습니다. 와, 여기 무슨 공장 그런 거 되게 많네요. 한식 뷔페, ENG 이런 거 많죠. 저거 테크, 무슨 공업. <laughs> 어씨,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사장님 조심히 좀 싣고 가겠습니다.
요 기스 안 나게 잘 하셔야 돼.
새 차예요?
응.
그래요? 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날이 춥네.
네, 오늘 생각보다 많이 춥대요. 출발하려고 하는데 LPG 어떻게 검색하는지 모르시잖아요. 카카오맵 열어서 치시면 돼요. LPG. 그럼 LPG 주유소 가까운 데 나오죠? 아, 진짜 가까운 데가 별로 없네요. 가는 경로에 있는 거를 경로를 이렇게 먼저 보고 찾는 겁니다. 홍성 가는 동안 이렇게 지금 홍성군청으로 다 돌려놨거든요. 콜이 하나도 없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지난 12월 달에는 인천 막 14만원, 평택 8 이런 거 엄청 떠 있었거든요. 인천 가는 것도 한 개 더 없어가지고 지금 살짝 쫄립니다. <laughs> 가면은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가서 이제 콜 없으면은 진짜 시장 찾아가지고 가서 그냥 국밥 한 그릇 먹고 그러고 좀 앉아있다가 가겠습니다. 한 7, 8시까지는 좀 죽을 수도 있겠는데요, 잘못하면. 최소 1,000원 가는 거 아니면은 뭐 충청도 어디 가든지 4만원, 5만원이면 그냥 잡겠습니다. 여기서 죽느니 사는 게 낫다.
으차차 와차 마차. 그거 어떻게 한 개도 안 뜨냐. 꼬마김밥이 나왔습니다. 또 우연찮게 지나가다가 홍성 칼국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는 내내 콜 봤는데 진짜 딱 한 개도 안 떴어. 지금 떠있는 2만원짜리 이런 거 하나 떠있잖아요. 이 위기 아닌 위기인데요. 여기서 저녁 간단하게 먹고 김밥 하나 먹어볼게요. 꼬마김밥인데 양이 상당한데요. 김밥이랑 바지락 칼국수를 시켰어요. 홍성에서 딱 탁송 하나만 더 탔으면 딱 좋았을 텐데 그걸 못 타가지고 지금 오늘 망삘입니다. 잡았어. 안 잡을 수가 없어. 칼국수 먹고 이거 가서 뭐 하고 하면은 8시 넘겠는데요. 딱 좋겠는데? <clears throat> 네. 네, 한번 먹어볼까요? 칼국수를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맛있겠다. 천천히 먹고 가겠습니다. 차를 다 보내고 갑니다. 3차선 도로인데 한 시속 5, 60으로 다니는 도로더라고요. 근데 기왕이면 이렇게 차를 다 보내고 그 다음 저는 시속 20에서 30으로만 다니는 겁니다. 등화장치는 당연히 켜놨고요. 이렇게 차를 보내고 나면은 마음도 편하고 몸도 편하고 아무튼 다 편해요. 홍성에서 우연찮게 지금 다행히 수원으로 갑니다. 성능검사장 입고시키는 건데 평동, 고색동, 또 도이치 이런 데 엄청 가는 콜들이 어디서든 꼭 떠 있어요. 충남권에서는 한 5에서 8만원 사이 좀 이렇게 유동적으로 떠 있는데 뭐 오늘은 콜이 어쩔 수 없이 많이 없는 날이니까 그냥 내가 아쉬우니까 가는 겁니다. 그냥 뻐긴다고 한 2시간 더 뻐기면은 2시간 동안 저는 6만원 벌 수 있는데 굳이 2시간 동안 뻐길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가는 겁니다. 수원을 가면은 아주 좋은 곳이에요. 이천, 인천 가기도 좋고 12시까지 나머지 한 20몇만 원 더 해서 40만원 채우고 가겠습니다. 아, 이거네요. 86. 무조건 여기 뒤에를 푸는 게 좋아요. 요거 푸는 방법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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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들어가요. 이게 이거 모르시는 분들 있으니까 제가 설명드리는 겁니다. 여기 높이까지 들려면은 저게 엄청 무거워요. 아이고! 벌써 밤이네요. 고색동이랑 평동, 고색동, 여기가 성능검사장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성능검사장 입고하는 차량인데 이거를 입고를 해놓고 키를 주고 어떻게 반납하는지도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 반납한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대리잖아요. 아까 저녁도 먹고 이러니까 열심히 한번 3개 4개 이어 타면서 5만원 이상 되는 거 잡고 넘어가서 거기서부터 좀 고생하겠죠? 예, 그런 계획을 갖고 한번 멀리 멀리 또 평소처럼 다녀보겠습니다. 성능검사장 입고를 할게요. 우와, 힘들다. 편함이 어딨지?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아, 이거다. 여기다 놓으면 됩니다. 조금 무리해서 여기서 사사동에서 출발하는 거 잡았습니다. 이거 양성면 가는 건데 어차피 공도 가는 거라서 일단 전화해보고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바로 가야 돼요. 가리지 말아야 돼. <clears throat> 대리할 때부터는 조금 여유가 없어질 수밖에 없어요. 안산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부지런히 가야 됩니다. 손님한테는 15분 이상 좀 말씀드리긴 했는데 뭐 15분 안짝에는 충분하게 가니까 탁송 때는 조금 천천히 다니다가 대리 때는 조금 빨리 다니면서 그렇게 다녀볼게요. 갑니다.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지도가 안 보여서 그렇지 사사동 꼭대기에 있어. 꼭대기 안골 마을. 예, 완전 산속으로 들어가야지 있는 그런 곳이고 도착지도 산속이거든요. 저는 오늘 이런 데만 좀 다니면서 오늘 벌어가겠습니다. 대리요, 안녕하세요. 양성입니다. 사장님 트렁크 좀 조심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니, 근데 보통 이 일조로 오시는데.
그렇죠. 여기가 한참 들어가는 거구나. 괜찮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조심 들어가십시오. 아, 여러분들 여기 완전 완전 산속이에요. 별이 지금 완전 많이 보입니다. 아, 여기 내가 알던 양성이 아니야. 제가 알던 양성은 공도 근처의 양성인데 그냥 양성만 보고 그냥 찍어서 잡았거든요. 지금 완전 완전 시골에 들어와 있어가지고 여기 골프 시즌에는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고삼저수지랑 이동저수지 그 중간쯤 사이더라고요. 아, 이거 나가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겠는데 잠깐 쉰다 생각하고 편의점 가가지고 반경 15km 안에 좀 좋은 게 뜰 겁니다. 아까 양주 가는 거 하나 떴었는데 그걸 못 잡았거든요. 못 잡아서 편의점으로 가야겠습니다. 완전 초, 초, 초 집중해야 됩니다. 모든 프로그램을 다 키고요. 오랜만에 카카오 거의 뭐 한 달 만에 키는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laughs> 보다 엄청난 위기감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가 진짜 보통 곳이 아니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여기 이렇게 보고 있다가 그리고 저는 이걸 샀습니다. 야, 당 떨어졌을 때 최고다. 지금 9시 47분, 48분이거든요. 10시 10분을 무조건 넘기지 않을 거예요. 10시에서 10시 10분 사이에는 무조건 잡을 겁니다. 네, 지금 얘기했던 대로 바로 3분 만에 콜을 잡았습니다. 위기감이 있어야 돼. 역시 헝그리 정신, 이 위기감 항상 있어야 됩니다. 그거 없으면은 퍼진다니까요, 이런 데서. 일단 제가 부평 가는 거 잡았고요. 제가 좋아하는 거죠. 내려왔다가 네, 안녕하세요. 네, 뭐야, 차은우랑 대화할 뻔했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예.
조금 멀리 있어가지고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혹시?
네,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열선도 키고요. 아, 추워. 네, 열선 4단으로 키고 13km 정도 되거든요. 62.5V니까 아직 배터리를 반도 한참 안 썼거든요. 뭐 12km 정도면은 그냥 갈만하죠. 노곡리였나? 하여튼 이제 여기를 기억을 할 거거든요. 미리내 여기는 기억을 해가지고 미리내가 어디 있는지는 알았는데 노곡리는 처음 왔단 말이에요. 그래도 한 10년 만에 처음 오는 데도 있었지만 그래도 잘 기억해놨다가 나중에 다시 들어올 때는 아, 이렇게 안성이나 이런 데서 좀 뜨는구나, 이거를 기억해 놓으면은 또 다음번에 도움이 되잖아요. 여전히 새로운 것들이 좀 있기는 합니다. 여러분들도 어딜 가든지 그렇게 좀 기억하는 습관을 가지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와, 여기 차 저렇게 빨리 다닌다고? 진짜 개무섭네. 등화장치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거 뒤에 차 온다 싶으면은 갓길로 좀 빠지든지 좀 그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혹시 저희 트렁크에다 전동 스쿠터 좀 조심히 좀 실어도 되나요? 트림 아저씨까
도착 시간 얼마나 걸려요?
아, 1시간 20분 정도 걸리네요. 비상사태다. 제발 걸려라 시동.
편네.
갑자기 시동이 꺼졌어요. 됐다.
와, 씨. 이래
아씨, 집에까지 가자. 와, 이거 옷. 네.
위기 상황 맞았습니다. 아까 차 칠 뻔했습니다.
너무 놀랐어요. 갑자기 서버려가지고. 예, 여러분들 보셨죠? 오다가 갑자기 시동이 그냥 팍 꺼지는 거. 시동이 안 걸렸어요. 무슨 변속기 오류 같은 거 나가지고 차 안에서 그러니까 진짜 너무 놀랍네요. 콜이 없으면은 없는 대로 거기서 맞춰가서 일해야 되는 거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지금 콜이 없잖아요. 오늘은 그 12월 달에는 와, 콜이 이렇게 많아도 돼요 여러분들 하면서 했었는데 지금은 없잖아요. 없을 때는 그냥 멀리 있는 거 잡아야 돼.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숙명입니다. 저는 그렇게 하면서 지금 총 운행 매출이 한 30만 원 정도 됐잖아요. 요인 수지구 가야 돼요. 평소 같았으면 안 잡았겠죠. 금액이 지금 아쉬워할 때가 아니야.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무조건 잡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무조건 가는 거예요. 어차피 이 시간에 가면 수도권에서 한 4, 50분이면 어디든 가잖아요. 예, 제가 바로 근처에 한 5km, 그 10분 거리에 있는데 혹시 트렁크에다 전동 스쿠터 좀 실어도 되나요? 교회 있는 데 쪽이요. 소통을 정말 잘 했죠. 왜냐면은 지도를 제가 펴놓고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무슨 교회 맞죠? 그 다음에 아파트를 갈 때는 출입구가 여러 개니까 아, 이게 어디야? 그 출입구 맞나요? 이렇게 상세한 정보를 물어보면은 손님이랑 오해를 가장 덜 할 수가 있습니다. 용인 수지구 상현동 간 다음에 집에 가는 쪽 하나 더 잡고 그러면은 40만 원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뭐 40만 원 안 되면은 그냥 안 되는 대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조심시겠습니다. 네. 주소지로 가겠습니다. 조심히 좀 꺼내겠습니다. 예. 으차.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예. 12시 반입니다. 근데 지금 40만 원 하려면은 돈이 조금 모자라네요. 어제 제가 조금 모임하다가 늦게 들어갔더니만 사무실 좀 일찍 나오고 그랬더니 피곤하긴 하네요. <laughs> 체력이 후달린다. 와, 거의 한 30분은 라이딩해서 온 것 같은데 2km 이상을 타고 온 것 같습니다. 진짜 죽을 맛이네요. 와, 오랜만에 얼굴 찢어지는 고통 느끼면서 왔습니다. 조금 아쉽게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뭐 아쉬운 날도 있고 또 잘 버는 날도 있고 그런 거니까 좀 일희일비하지 않고 10시간 11시간 정도 밖에 나가서 일을 해보고 왔습니다. 오늘은 좀 비효율적이게 했어요. 결국 홍성 가서 좋은 걸 못 잡고 올라오고 대리도 살짝 헤맸거든요. 전반적으로 좀 많이 아쉬웠는데 그래도 1월달 콜 많이 없지만 이런 식으로 좀 멀리 있는 거 잡으면서 일한다 이런 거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다음번에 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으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